예스이십사에서 무려 백이십삼 주 동안 예술 분야 top twenty를 기록한 기타 교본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악보 없는 기타교실 왕초짜편입니다. 일단 사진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악보가 글씨가 커서 보기에 좋고요. 어려운 곡도 쉬운 코드로 되어 있어서 초보자가 쉽게 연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마다 큐알코드가 있어서 원하시는 강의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연습 방식입니다. 완전 왕초짜 입문자가 연습 첫날 코드 단 한 개만 익혀서 쉬운 노래 두 곡을 연주하고요. 또 한 개를 더 익혀서 두 곡을 더 연주합니다. 그리고 한 개만 더 익히면 노래의 수준이 많이 올라가는데요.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창밖을 보라 등을 연주합니다. 이런 식으로 입문하자마자 열 곡 정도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날부터는 연주하는 곡 수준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코드 두 개만 더 익히면 렛잇비, 라스트 크리스마스, 벚꽃 엔딩 이런 수준 높은 곡들을 연주할 수 있어요. 둘째 날인데 이게 가능하냐고요? 어려운 곡이지만 쉬운 코드와 쉬운 주법으로 배우기 때문에 살짝 열심을 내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가장 어렵다는 F코드를 쉽게 마스터하는 노하우도 알려드립니다. 집게 손가락만으로 연주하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 곡을 익히다 보면 F코드를 잘 잡을 수 있는 집게의 힘이 저절로 길러집니다. 그리고 코드로 연주하니까 노래의 첫음 잡기 어렵죠? 친절하게 그것도 곡마다 알려줍니다. 초보자를 위해 악보마다 코드표를 크게 그려놨어요. 교본 구매는 영상 아래의 링크를 통해 쿠팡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